허, 이까진 날이 뭐라고 그런 날을 왜 기념합니까? 작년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더 오랜 시간 함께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께는 귀족으로의 예우를 다할 것입니다. 저들에겐 축하받지 않아도 됩니다. 네? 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런 것들과 전 태생부터 다릅니다. 저것들과 섞이고 싶지 않습니다. 전 제 역할만 충실히 하겠습니다. 매니저님을 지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니 마음껏 부탁하십시오. 결투를 신청하고 싶게 만드는군요. 저의 명예는 제가 지킵니다. 성가신 것들은 베어버리겠습니다. 생각 없는 것들은 질색입니다. 시작합니다. 애프터라이프. 소원을 담는 만화경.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